블루투스를 사용하시는 분이 자기가 처음 샀는데 다른 건 다 되는데 유튜브 소리만 휴대폰에서 나온다고 문의를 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내가 유튜브를 만약에 시청할 때요. 자, 이렇게 유튜브 소리는 블루투스로 나지 않고 휴대폰으로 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휴대폰이 고장인가 블루투스가 이상이 있는지 의심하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블루투스에서 소리가 안 나고 폰에서 날 경우에는 설정에서 소리 및 진동, 앱 소리 분리 재생에서 확인해 보시고 여기에서 이것을 완전히 비활성화할 수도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것을 이용해서 블루투스 말고도 내가 원하는 다른 기기에서 소리가 나도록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잘 이용해서 내가 필요한 앱은 분리해서 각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